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비제이케이. 오늘의 먹방은 그 네넴띤 먹방이거든요. 근데 이게 왜 네넴띠인지 잘 모르겠어요.
케이 성장했구나.
예,
쿡방이라니, 디귿.
네넴띤 먹방인데 그 팔도 비빔면보다 다섯 배 매운맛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내 팬들은 그 뭐야 이걸 내가 못 먹을 거라 그러는데 팔도 비빔면에 다섯 배 맵기고, 그 어떤 사람은 불닭볶음면만큼 맵다, 어떤 사람은 그 뭐야 신라면보다 조금 맵다 좀 그러는데, 제가 매운 거를 진짜 일도 못 먹는 사람으로서 오늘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찬물로 헹궈라. 아, 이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쓰는 거지. 잠깐 앉아있을래? 오늘 몰래형 게스트가 있습니다. 몰래형 손님. 자, 요즘 아프리카에서 패션 피플 꿈이 유승범입니다. 보시겠습니다.
네요. 놀러 왔습니다. 어, 다 아시네요.
야, 니 진짜 사람들이 제일 궁금한 게 그거던데? 아직까지 당근이랑 사귀냐고?
네, 아직까지. 아직까지가 아니라 사귀고 있어요. <laughs> 아직까지가 아니라 사귀고 있어요. 자꾸 아직까지라고 하는데 <laughs> 아직까지.
아니 우리 아니 우리한테는 아직까지가 맞지.
아니, 형. 아, 아, 그래요? 아,
왜냐면 사람 연인이라는 게 이게 갑자기 이렇게 뭐 이렇게 변하다 보면 생활 패턴이나 이런 게 변하다 보면 이렇게 헤어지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뭐 우리가 헤어지길 바라는 건 아니고.
아니,
음, 그래요.
오,
이거 존나 많은데?
오, 바삭바삭해 보이는데, 그것보다.
고춧가루는?
고추 넣어드려?
어, 근데 진짜 명들이 개쩔지 않나? 고춧가루 달라니까 이렇게 줬어요.
<laughs> 저는 고춧가루 들고 와서 뿌릴 줄 알았는데.
와, 진짜 개쩔지 않아요, 진짜? 제 명태가 기가 막힙니다. 예. 예.
어, 이 형도 대단한데, 거- 거의 고춧가루 이렇게 많이
명태가!
이거 하나 먹으면 안 돼요?
잘 구운 것 같아.
그죠? 저 하, 저희 하나도 안 빼놓고 이렇게 다 드렸거든요. 이거 하, 하나만 먹으면 안 될까요?
먹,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형님들? 하나, 하나, 하나만, 하나.
아니, 하나씩, 두 개씩 한꺼번에.
아니, 나는 이 고추, 고춧가루 형님 조절하라고 드린 건데.
어,
다, 다 부으시, 다 부으셨네.
다 부으죠?
아, 기가 막히네. 이 비비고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고향만두보다 저는 이게 더 맛있어요.
음.
음. 이거 사실 독 있나 없나 형 먹어보는 거예요, 형님.
기미하는 거지, 기미.
예. 독 있나 없나.
음,
독은 없는 것 같죠?
음.
이것도 한번. 네.
이건 아까, 아까 검사해봤잖아.
네.
음,
저희 아까, 아까 형님 출근하시고 밥을 이걸로 먹었거든요.
음.
맛있었어요. 아, 매워.
맵, 맵다고?
맛있어가지고. 면도 먹으라고요?
면은 선 넘는 거 아닐까?
저 면도 했는데요. 죄송합니다. 죄송, 죄송합니다.
아, 아, 저한테 옮았나 봐요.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한테 옮았나 봐요.
죄송합니다.
저한테 옮았나 봐요.
야, 명태가! 그리고 프로틴 가져와서 이 뒤에서 먹어라. 자, 좀 약간 늦었죠? 죄송합니다. 예, 군만두가 좀 약간 빨리 굽힐 줄 알았는데 빨리 안 굽히더라고요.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넴띤. 일단 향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비빔면 냄새거든요. 그냥 비빔면 냄새. 아, 알람 보내라고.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잘 먹겠습니다. 못 먹는 거, 못 먹는 거. 와, 눈물 난다.
게이쉐이끼 냉면도 불면서 처먹더니 이것도 불면서 먹네.
와! 얘들아! 와, 진짜 못 먹어. 아!
비남, 엄지님 별풍선 백 개 막죠 또저 다죠.
아, 귀나 엄지 케이는 감사. 와, 이거 불닭볶음면보다 매운데, 불닭볶음면도 맨 처음에 먹을만 하거든요? 야! 젓가락 들고 와봐라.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진짜 한 입만 먹어, 한 입만.
내가 말했지 형이 이번 달에 한 일 중에 제일 후회되는 날이라고 키키읒.
얼굴 보이는 데서 먹어줘. 뒤로 나. 니도 한 입 먹어라.
저희 아까 형 한 봉지 먹었어요.
양념이 잘 안 섞여갖고 매운 거야.
너 왜 이렇게 잘 먹어?
근데, 근데 먹다 보시면 근데 진짜 잘 들어갑니다. 이거.
코나. 안 매워?
매콤해요, 형.
뭐야? 야, 근데 너희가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먹으면 난 다 먹어야 되잖아.
아, 형 팔도 비빔면으로 바꿔드릴까요?
아니, 도전합니다. 와, 근데 진짜 매운데?
아, 근데 맵다 진짜. 아까 했다고? 못 봤어. 왜? 와, 근데 군만두 진짜 맛있다. 칙칙폭폭 매. 와, 너무 맵다. 음. 그냥 그 뭐야, 캐군이 간다 람보르기니 새 뭐라고? 캐군이 간다 람보르기니 세차 컨텐츠 하자. 수세미 들고 갈게. 음, 그걸로 형 세수시킬 건데 괜찮아요? 그럼 언제든지 꼴입니다. 형님. 와, 군만두 진짜 맛있다. 형이 살을 많이 빼서 몸이 줄었는데 얼굴 뼈는 어쩔 수가 없더만. 형 요즘 대두처럼 보여요. 그래서 뼈 깎아드릴게요. 게스트 섭외했어. 와, 진짜 그 캐군이 간다 그 다음 편 게스트 대박 사건입니다. 누구냐고? 비밀이에요. 와, 진짜 맵다.
형, 맵긴 매워요.
어.
매운 게 늦게 와, 늦게 와서 그렇지.
이세님이냐고? 이세님은 아니죠. 예.
맛있어요. 맛있잖아, 이거.
안 매운 것 같다고? 형, 형이 가서 사와봐. 응. 진짜 매워. 나 지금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해요.
먹어봤다니까. 맛있다니까.
야, 가면 니 혹시 벅 해봤냐?
벅이, 아, 먹는 거 벅 할 때.
응.
벅 좋죠?
해봐.
벅이 뭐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는 거지?
벅.
귀여워 오빠 유.
벅?
저 물 아니에요, 형님들.
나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푸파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뒤에 두 명은 보충제로 살찌려고 하고 비제이는 일반식으로 살을 쳤지우네.
이거보다 저게 더 칼로리 높아.
왜 이렇게 먹기 힘들어? 이거 맛있잖아. 연기하는 거야?
감이 돈 떨어졌냐고요? 그럴 수도 있어요. 제가 올 때마다 그래도 한 이십만 원씩 줬거든요. 저 새끼 돈 떨어졌을 수도 있어. 차비 빼고 하면 십오만 원 남겨가려고 여기 올 수, 왔을 수도 있어요. 내가 카미를 만나면 꼭 무조건 하는 질문이 있어요. 너 통, 통장에 얼마 있냐?
중규야 지금도 만두가 많아 보이니?
통장이요? 아니, 방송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아, 그래.
형님 저 마이너스인데.
케이형 군만두가 한두 개 정도 아. 줄어든 것 같은데.
응? 뭐가 줄어들었다고? 야, 정신이 없다 지금. 와, 근데 군만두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그래도 카뮤 저랑 일하면서 돈 좀 모아서 나갔어요.
케이 마이무 물결표 남기지 말고 싹싹 긁어먹어.
군만두 두 개 없어졌다고? 아, 애들 먹는 거 괜찮나? 양 많은데 뭐. 불닭볶음면보다 맵냐고? 저는 불닭볶음면보다 매워요. 예.
졸드가 우유 곽채로 가온나.
그러니까 내가 딱 비교를 하면 불닭볶음면은 맨 처음에 먹을 때 안 맵거든요.
그 군만두에 비빔면 싸먹으면 어 얼마나 맛있게요.
아시죠? 근데 이건 처음부터 매워요. 처음부터. 알겠습니다.
얼마 없어요.
매운 거 이제 먹긴 하네. 아, 콧물 너무 많이 난다. 예전 같으면 먹지도 않을 텐데. 먹방 비제이잖아요. 이 새끼 졸라 오버네. 아, 진짜 맵다니까 먹어보세요.
매운데 맛있어서 더 열받지 키키키 계속 생각나는 맛.
버퍼링 죄송합니다. 케이방은 왜 맨날 렉 걸리냐고?
식사 중에 죄송합니다. 섹스 외칠 방이 없는데 가능할까요? 섹스.
Good good. 몰라, 내 방만 이래. 나 버, 버퍼링 때문에 이사까지 했거든요. 이사한데 막 이사 비용이랑 그리고 이것저것 해가지고 천만 넘게 들었는데 변함이 없어요.
케이, 포에버케이님 별풍선 팔백구십이 개 막저 또저 다저.
아이고, 포에버 케이 누나 별풍선 구리구리 빨구예. 제가 왜 이렇게 먹었냐면 찔끔찔끔 먹으니까 더 매워. 음. 막 여섯 번째 먹는다. 내 냄새 어디서 파노? 뭐 지에스 뭐 어디든 다 팝니다. 와, 케이님 눈썹 문신했어요? 저 태어날 때부터 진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별명이 짱구예요. 와, 속쓰려.
머리 빠지겠다.
와, 혹시 우유 이게 다야? 시부레 내일 사 먹는다 그러는데 절대 먹지 마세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 절대 드시지 마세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더 매운 이유가 뭔지 알아요? 내가 면이 퍼져가지고 이게 더 소스가 잘 스며들어서 그런 것 같아.
야, 명두야.
네.
카뮤랑 군만두 좀 먹어라.
네. 지금 그만 더 굽고 있는데 형님 더 드실 것 같아요. 김치만두도 좀 같이 좀 드리고. 좀 굽고 있어요. 좀만 기다려봐요.
야, 내 팬들이 내 돼지 취급한다고 내가 진짜 돼지인지 아나.
선수체험 가면 케이님 볼 수 있나요?
선수체험 가면 저 못 봅니다. 저 포항 갔을 때 볼 수 있어요. 야, 빨리 니도 와서 먹으라. 나 속 쓰려.
오늘 우유 먹방인가요?
근데 내가 봤을 때 명등이랑 카뮤 뭔지 알아요? 이거 아까 한 개씩 먹었다며. 근데 진짜 맛있거든요. 바삭바삭하고. 어, 나 지금 어질어질해. 어. 형님 식사하세요. 와, 손 너무 쓰려.
많이 못 드셨네.
많,
근데 진짜 많이 줬긴 했어요.
많이 주긴 했지.
한, 한 개, 한 개 반 뜯어서 드렸어요.
아, 한 개 반이었어?
예, 한, 한 봉, 두 봉, 한 봉지 반.
아, 하위. 몸박이 형들 하위. 만두는 비비고 겁니다.
박!
음, 왜 이렇게 부끄럽지?
응? 저 집에서 연습한다니까요, 벅. 집에서 혼자 밥 먹다가 벅 하고 그래요.
만두 이름이 그냥 비비고 군만두야. 정확히 뭐냐?
정확히 뭐냐? 무슨 만두야?
뭐, 뭐, 뭐가요?
이거.
비비고, 기본, 오리지널.
음.
왕교자, 오리지널입니다.
<laughs> 뭐?
케이 형은 못 따라가는데,
음, 명절에 다 잘하네.
형보단 잘하는 것 같아요. 케이 형, 케이 형 따라하면요, 케이 형 일단 벅 시작하기 전에 갑자기 무표정을 지어요.
음,
아무 말도 안 하다가, 벅!
안 아프냐? 입, 입 아플 것 같은데.
응? <laughs> 한 번에 먹어야 돼요, 근데. 아니에요? 이렇게 드시지 않아요?
뭐?
<laughs> 어, 형 점점 늘고 있습니다, 형님.
야, 뜨거워.
하나 형 드시죠. 아, 근데 저희 지금 아까 그 프로틴 진짜 다섯 컵 넣었어요. 장난 안 치고.
음.
이 형이, 함 형이요, 뭐라는 줄 알아요? 밖에 나가서 명득아, 형 그냥 물 담아줘. 그냥 물 먹으신다는 거예요. 형님 방송이 장난이에요?
내가 했잖아. 방송에서 얘기하라고. 그런데 노잼이라며.
<laughs> 그래서 진짜 다섯 컵 다섯 컵 먹었습니다.
네. 안 빼고 다섯 컵 다섯 컵 먹었습니다. 아!
아우, 형. 집에서 좀 연습하시면은 형 금방 드실 겁니다.
음,
다 먹었다.
음, 다 먹었다.
생존, 생존 확인 해야 되나?
왜? 아, 맞다.
형,
속쓰려서 사망하셨나? 그런데
세, 세 봉 드셨어요? 혹시?
세 봉이었지?
몇 봉 드셨어요?
세 봉이었던 것 같은데?
두 봉, 두 봉. 두 봉, 두 봉. 저 약간 한 봉, 한 봉도 되게 배부르게 먹었는데.
한 봉도 뭐 배부르게 먹었는데 이게 처음에는 맵지가 않아.
맞아요.
맵지가 않은데 한 이, 삼 초 뒤에 매워요.
후, 후에 와요. 뒤에.
이, 삼 초에 매워요.
근데 불닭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덜 맵다고 생각합니다.
네, 덜 매워요. 그런데 매운 그냥 매운 고추맛? 그냥 먹을 수 있는 매운 고추맛?
엽떡 오리지널 정도?
엽떡 오리지널.
아닌가요? 맵기, 맵기양.
아, 그 정도 되겠다.
음, K형은 워낙 매운 걸 못 드시니까.
와, 속이 너무 쓰린데 어떡하냐.
약 같은 거 드릴까요?
아니 아니야. 아, 계속 눈물 난다. 야, 근데 니들은 이게 불닭볶음면보다 안 매워?
네, 안 매워요.
살짝 덜.
나는 불닭볶음면 더, 더 매운데 나만 그렇게 느끼나? 나 지금 머리 어지러워.
형 빈속이 아, 아, 저희도 빈속에 먹었는데.
씨발. 이 새끼. 어. 유튜브 친구들, 오늘 먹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역시나 매운 거 못 먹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맛있게 못 먹어서. 근데 비비고 만두 정말 맛있더라, 진짜. 내가 세상에서 먹어본 만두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제가 사실은 오늘도 열두 시쯤에 일어났는데, 근데 그 납작 만두를 먹었거든요. 납작 군만두. 납작 군만두를 먹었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맛있었어. 중국집에서 먹은 거보다. 비비고 군만두 맛있어요. 안녕.